신명기 삼십이 장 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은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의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소의 엉긴 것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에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그들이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귀신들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던 것들이로다. 너를 낳은 반석을 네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네가 잊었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삼십이 장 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소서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모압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신 노래의 두 번째 단락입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어떤 분이셨는지 기억하라 라고 가사에 적혀 있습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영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하나님을 떠나 변해버린 이제 세대들, 그리하여 하나님의 진노와 재앙 속에서 신음하는 세대들이 이 노래를 부르며 옛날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조상들이 걸어온 지난날의 역사를 생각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노래를 부르며 이제 아버지에게 가서 물어보고 어른들에게 가서 다 물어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산 증인들에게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그럼 지나온 역사가, 그리고 하나님을 정말 잘 섬겼던 우리의 부모 세대들이, 어른들이 우리 이스라엘 다음 세대들에게 다 누구인지 이렇게 대답해 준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든지, 누구인지 다 가르쳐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팔 절 구 절 말씀에 보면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내리신 재앙 속에서 하나님이 누구신가 어른들에게 물어보면 그들은 다 하나같이 이렇게 대답하, 대답해 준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높으신 분이잖아. 이렇게 대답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그 지극히 높으신 분이 우리를, 너희를 택해 주셨다. 그렇게 대답해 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수많은 민족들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스라엘을 자기의 분깃, 하나님의 기업으로 택하셨다는 걸 왜 모르냐고 말해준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분깃과 기업은 나의 것, 나의 소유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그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신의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은 내 거야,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나의 것이야, 그렇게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극히 높으신 분이 이거는 내 거야 라고 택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 은총인 줄 아십니까? 사람도 내 것은 정말 아낄 줄 압니다. 사람도 내 것은, 내 소유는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내 집, 내 자녀, 내 소유, 나의 것, 우리는 얼마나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합니까? 혹여 내 것을 누군가 뺏어가고자 한다면, 강도들이 내 것을 뺏어가고자 한다면 우리가 내 것을 빼앗기고 가만히 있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은 너는 내 거야, 너는 내 백성이야 라고 택하셨다는 것은 말할 수 없는 은총이라는 것입니다. 아끼시겠다는 것입니다. 소중하게 생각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도 이제부터는 빼앗기지 않겠다고 하나님은 선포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것으로 택하신 자기 백성들에게 베푸신 은혜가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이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내 거라고 택하신 이스라엘을 황무지에서나 광야에서나 호위하시고 자기 눈동자같이 지켜주셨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 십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내 거라고 택하신 이스라엘을 독수리가 보금자리에 놓인 자기 새끼를 보호하기 위하여 큰 날개를 펴고 자기 새끼를 업고 키운 것 같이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눈동자처럼 독수리처럼 이스라엘을 보호하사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높은 곳에 데리고 다니시고 낮은 밭을 데리고 다니시며 이 땅의 모든 소산을 먹게 하시고 반석에서 꿀과 기름도 먹게 하시고 또 십사 절에 보면 소의 젖이나 양의 젖이나 어린 양의 기름이나 밀과 포도주와 붉은 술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음껏 먹이신 분이 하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내 거라고 택하셨기 때문에 베푸신 은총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택함을 받고도 그렇게 눈동자같이 독수리같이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살게 하신 그 놀라운 은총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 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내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여기서 말하는 여수룬은 이스라엘의 뭐 별명, 애칭 정도입니다. 즉 이스라엘이 기름져서 하나님을 발로 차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해져서 하나님을 버리고 반석과 같은 하나님, 자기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업신여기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윤택해질수록, 세상이 부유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발로 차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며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렇게 기름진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귀신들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는 신들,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한 것들이로다. 하나님은 반석과 같이 이스라엘을 내 것으로 택하여 그들만 사랑하시고 그들만 보호해 주셨는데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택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아닌 오히려 귀신들을 제사하기를 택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런 귀신과 다른 새로운 신들을 두려워하며 살기를 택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매일 순간순간 택하며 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택했던 삶들이 하루하루 쌓여가자 결국 어떤 끔찍한 일이 일어났는가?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너를 낳은 반석을 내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내가 잊었도다. 여러분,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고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고 또 배우며 묵상하며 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다면 하나님 안 믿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놀라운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어떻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스라엘이 하루하루 순간순간 그렇게 매일 매일 하루하루 다른 신들을 선택했던 삶이 쌓이고 쌓이다 보니 이스라엘도 하나님을 잊고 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 세상도 하나님 잊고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깨달아 예수님 믿고 예수님을 내 구주로 영접하고 이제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는 택함 받은 백성이 되어 예수님과 한몸된 그 교회의 성도가 되었습니다. 누가 뭐래도 우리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눈동자같이 독수리의 날개같이 우리를 지키셨고 보호해 주셨고 입히시고 또 여기까지 살아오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잊고 살 수 없다고 말합니다. 내가 어찌 예수님을 잊고 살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하나님 잊고 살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루하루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택했듯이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두려워하며 사는 것을 택했, 택한 삶이 쌓여 하나님을 잊었다면, 우리가 오늘 이 순간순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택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절하기 시작하면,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사랑하기 시작하면 결국 우리도 하나님 잊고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 끔찍한 것은 우리가 어른이 되고 우리가 부모가 되었는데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순간순간 매일매일 변함없이 나를 택해 주셨듯이, 하나님 오늘 내가 어디에 있던 누구를 만나던 어떤 일을 하던 하나님만 섬기기를 택하기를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나 사는 동안 제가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하나님만 선택하는, 하나님만 택하는 하루를 살게 하셔서 영원히 나와 내 가족과 우리 사랑하는 교회 성도들과 이 나라와 열방이 그 누구도 하나님을 잊지 않는 삶이 나로부터 온 세상으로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고 여러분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 기도하시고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자녀들이 하나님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택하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만 택하는 나와 우리 가정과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음을 믿습니다. 옛날을 기억